우리 거에 엘센트는 쿠폰이다. 쿠폰. 전단지다 그 말이에요. 근데 디지털 쿠폰, 버릴 수 없는 전단지. 전단지는 돈 주고 찍었잖아. 주인은 돈 주고 찍었어. 받는 사람 얼마예요? 공짜야. 근데 버려본 것도 지 맘이잖아. 버리면 내 돈은 아까운, 내가 가슴은 아프지만 버려본 사람은 가슴이 아파 안 아파? 못 버리게 만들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도 연구를 해. 어떤 사람은 거기다 사탕을 집어서 주기도 하고, 전도지에다 무엇을 해가지고 화장지도 물티슈도 넣어가지고도 주고, 볼펜도 넣어가지고 주고, 이런 사람 있어 없어? 근데 그렇게 준다고 해서 저, 저기 전단지를 가져가? 볼펜만 빼고 버리고 간, 그 자리에서 버리고 간 사람도 있어. 그래 안 그래? 사탕만 입에다 넣고 버리고 안 입고 하는 사람 있어 없어? 그건 불법이 아니야. 그 사람은 불법 아니야. 나는 그 사람이 잊게 만들기 위해서 한 번이라도 쳐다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볼펜에다, 볼펜에다 아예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를 적어가지고 볼펜을 안 버리니까. 그런 사람 있어 없어? 있어. 이것은 그러면 나를 어떻게 기억하게 만들 것이냐, 전단지를 버리지 못하게 만들 것이냐. 이것이 우리는 디지털화 되어 있는 쿠폰, 버릴 수 없는 쿠폰, 잊혀지지 않는 쿠폰. 그래서 의미를 주, 의미를 부여해서 줘야 돼. 이 코인 한 개를 주면서, 한 개를 주면서 형님, 이것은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이백만 원 무조건 됩니다. 네가 지갑을 잊어먹으면 이백만 원 안 줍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이 명령어를 주고 내가 백 명 흐르고 백 명 흐르고 백 명 흐르고 하면 이것이 육천 명이 되는 거라고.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 다닌 사람들은 신실한 여기 신자들이 많으니까 나 같은 날라리는 없겠지만 우리가 사람들이 무엇을 합니까? 십일조도 내잖아. 내가 코인 가지고 있는 십 퍼센트를, 십 퍼센트를 뿌림으로써 이 코인이 일 년 반 뒤에 이백만 원이 된다면 내가 십 퍼센트는 안 팔고 뿌릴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코인 두 개 주면서 코인 열 개 주면서 열 개 주면서 누나야 이 열 개가 열 개 곱하기 이백만 원, 이천만 원이 무조건 돼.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그, 그, 그러면 이 지갑을 깔고 이 누나는 지금 기분 좋아 안 좋아? 이천만 원은 꽁으로 줬다. 그러면 이천만 원치 내가 줬으니까 너한테 내가 무엇을 해줘야 되냐? 술을 한 잔 사줘야 되냐? 오늘, 오늘 집에 안 들어가야 되냐? 이렇게 또 물어본 사람도 있겠죠. 그래 안 그래? 이것이 딜이, 딜이 물 흐르듯이 가야 된다고. 이렇게 백 명하고만 소통하면 내가 믿음이 있어요. 내가 이백만 원에 대한 믿음이 없는데 너한테 여기 이백만 원 돼. 근데 어떻게 되는데 그게 털 빠진 중이 서울에 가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어. 그 중이 뭔데?
아무 말 안 하고 딱 하니까 유튜브 보니까 이, 이 새끼 완전히 변태구만 딱 이렇게 또 이야기하잖아. 중도 아닌 것이 교회 다닌 것도 아닌 것이 뭐, 저, 저, 이거 뭔지. 내 말에 내가 말하는 방식을 정확하게 스토리화 해가지고 공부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것을 디지털 쿠폰을 버릴 수 없는 쿠폰을 토큰에 연결한 거다 그 말이에요. 토큰 돈으로 연결해서 돈으로. 근데 이 돈으로 연결한 것을 우리는 거래터, 내가 내가 티에이가 되고 coiner가 되면 coiner가 되면 우리가 내가 발행자이자 내가 거래소고 거래터다. 두 번째, co-benefit, 공동이익을 추구한다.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동시에 내가 내가 덤에 의해서 tie-in에 의해서 그 조건에 가서 내가 이렇게 내겠습니다. 그러면 받아줘요, 안 받아줘요? 받아준다 그 말이야. 누가? 매수자가. 근데 기존의 모든 코인은 매수자가 없어. 매도자만 존재해. 그래서 가격이 땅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우리 코인에 정말 중요한 단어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것이 나는 발행한다. 책임은 덤이 진다. 그리고 내가 지지 않고 누가 진다? 공동으로 누군가는 진다. 이게 내가 발행했으니까 이 쿠폰을 나한테 가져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전주에서 내가 얼마에 받았든 받은 것을 송내 와서 써도 된다 그 말이야. 광주에 가서 써도 돼. 발행, 그러면 발행의 이익금은 누구한테 있어? 각자한테 있잖아. 이익금은 네가 먹었는데 광주에서 쓰고 있는 거야. 근데 현금이 신사임당이 어디에서 내, 내, 나한테 올 때 몇 명한테 거쳤는지 누나가 알아? 몰라? 몰라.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나한테 지금 신사임당이 없는 것이 슬픈 것이지. 나는 신사임당이 예를 들어서 눈이 감고 있냐 안 감고 있냐 나는 쳐다본 적이 없어. 그냥 오기만 하면 돼. 근데 돈은 눈을 뜨고 있어가지고 정신 나간 사람한테는 절대 안 와요. 왜? 눈먼 돈은 그래서 없다는 거야. 공짜 정신 없고 눈먼 돈 없어. 돈 봐보세요. 눈 딱 뜨고 있어. 그 돈이 제정신이 나면 여러분한테 오겠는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사랑하고 돈을 공부하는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다. 우리는 coiner, coiner, coiner! 코인은 코인 파는 사람, 코인을 발행하는 사람. 우리는 코, coiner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는 티에이가 무조건 돼야 된다. 티에이. 티에이는, 티에이는 T자는 아까 뭐라고 했냐? top의 T고, total의 T고, 엘센트 T의 T야. 그러면 우리가 이것일 때는 top agent, 우리 직급에서 제일 높은 에이전트 대리점이다. 총판이다. 이 뜻이고, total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까 네 가지 ball, mall, shop, 코인을 total로 모든 것을 거래하는 top agent다. 이 뜻이고, 엘센트의 T는 고래 이거. 응? 고래. 우리는 고래가 되는 조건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어 정리가 이제 끝났죠. 근데 이 고래한테는 고래한테는 무엇을 준다? 선택권을 준다. 이게 이 선택권이 없다면 코인을 안 팔고 가지고 있어야지. 왜? 언제까지? 이천이십 년 일월 달까지 가지고 있으면 되잖아. 만 개 가지고 있으면 이백억 되잖아. 그럼 그때까지 팔아야 돼. 지금 팔아야 돼. 싸게 팔아야 돼. 아니면 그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때까지 가지고 있으면 그때까지 내 돈을 어떻게 참냐 그 말이야. 우리는 실시간으로 거래를 하게 해놨어. 왜? 내가 샀던 옵션 가격에 나는 언제든지 살 수 있으니까 오늘 내가 팔면 이 갭을 내가 가지고 있죠. 또 이 가격에 안 준다면 팔면 안 되지. 이 나는 내가 못을 박아놨어. 시간을 사놨어. 내가 산 시점의 가격에 코인을 주기 때문에 내가 현금을 보유할 수 있다 그 말이야. 내 옵션 가격에서 내가 오늘 오늘 얼마에? 사천백 원에. 이 다음 주 사천육백 원에 나는 코인을 공급하고 있으면 내 주머니에 지금 돈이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내 주머니에 돈이 있잖아. 사천백 원에 하면 걷어가지고 이 코인 누구하고? 내 상위 고래하고 피투피로 돈을 주고 코인을 주고 받고 내가 코인은 나는 이 개수는 죽을 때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상장될 때. 그리고 하드포크에 대해서 우리 말이 많은데 하드포크를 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고래들한테만 하려고. 왜냐면 통제가 되지 않은데 하드포크를, 하드포크를 지금 기획하고 있는 모든 시리즈를 왜? 우리는 누구하고만 거래한다고 했어요? 고래하고 거래한다고 했어요. 모든 초점을 고래 티에이에 초점을 맞추겠다. 마지막에 디에이, D, 디앱, Decentralized Application. 이 시스템의 탈중앙화에 우리는 중앙화를 기해서, 다시 말해서 코인을 구십 퍼센트를, 구십 퍼센트를 본사에서 채굴해 놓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결정권을, 가격 결정권을 룰에 의해서만 발행을 하면, 발행을 하면 각 지역 본사가 만들어진다고.